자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좋은 학원? 훌륭한 선생님? 많은 부모들이 고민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맹모삼천지교라는 사자성어 속에 담겨 있습니다. 맹모삼천지교는 맹, 맹자, 모, 어머니, 삼, 세 번, 천, 이사하다, 지, 의, 교, 가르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 이사한 교육이라는 뜻입니다. 중국 전국시대 맹자의 어머니는 아들의 교육을 위해 무려 세 번이나 이사를 단행했습니다. 첫 번째 집은 공동묘지 근처였는데 어린 맹자가 상여를 메고 곡하는 흉내를 내며 놀았습니다. 어머니는 이런 곳에서는 아이가 죽음만 배우겠구나라며 시장 근처로 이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맹자가 장사꾼들의 흥정하는 모습을 따라하며 속임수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한번 결단을 내려 학교 근처로 이사했고 마침내 맹자는 예의와 학문을 배우며 훌륭한 사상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의 학군지라는 개념이 이미 이천 년 전부터 있었던 셈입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단순히 집만 옮긴 것이 아니라 아이의 미래를 위해 환경 자체를 바꾼 것입니다. 이 사자성어를 외울 때는 맹자 어머니의 마음, 세 번의 선택, 환경의 교육력이라는 흐름으로 기억해 보세요. 마치 현대 부모들이 좋은 학군을 찾아 이사하는 모습과 겹쳐보면 더욱 생생하게 기억될 것입니다. 맹모 삼천지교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환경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력과 부모의 교육 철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영원한 교육 원리입니다.